안녕하십니까. 후후한의원 이정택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제이 강 조루증 치료에 관련된 오해에 대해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번 일 강에서 저희가 어, 조루증을 분류를 해봤습니다. 일 차성 조루증과 이 차성 조루증의 분류를 해봤는데요. 일 차성은 증상을 처음 관계 때부터 꾸준히 계속 지속되어 온 조루증이고요. 이 차성은 예전에는 나쁘지 않았다가 어느 날 문득 갑자기 이제 조루가 발생한 그런 경우를 이 차성 조루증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 병원에 이제 저희 한의원에 방문해 주시는 대부분은 일 차성 조루증이 대부분이다라고 말씀을 주셔, 드렸고요. 어, 꾸준히 나빠왔고, 그리고 다양한 방법에 대한 시도를 해봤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패를 하다 보니 이분들이 저희 병원에 오셔서 진료를 받을 때도 진료에 대한 믿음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꼭 던지는 질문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질문이 뭐냐면, 조루증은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까? 라는 질문과, 두 번째, 조루증은 타고난 질환인가요? 팔자 아닌가요? 하는 질환, 저기 질문입니다. 사실 첫 번째, 조루증은 치료가 가능한 질환입니까? 이 질문은 이분들이 그간에 해왔던 많은 치료의 방법들이 한계가 분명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먼저 어, 기존에 있던 치료법들이 갖는 한계점을 조금만 한번 짚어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통 이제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어, 조루의 치료의 방법으로 소개되는 것들이 이제 두 가지인데요. 수술 치료하고 약물 치료가 있습니다. 이 수술 치료는 어, 간단합니다. 우리 그 말단에 음경이 민감해서 어, 조루가 발생한 것이다 라고 판단해서 그 말단에 있는 음경에 신경을 차단하거나 또는 그 주변에 진피를 이식함으로 인해서 말단의 음경이 둔감할 수 있도록 어, 해주는 시술입니다. 근데 어, 이런 치료에도 도움을 받는 분들이 물론 있죠. 그런데 어, 생각보다는 많은 부분들이 이런 수술 치료에도 불구하고 어, 증상들의 개선이 예, 잘 이루어지지 않는 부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 이 조루증이라는 게 어, 추후에 원인 등에 대해서 살펴드리겠지만, 조루증 같은 경우가 이 말단의 음경 말고도 전립선이라든가 뇌신경이라든가 하는 중요한 사정기관들이 있어요. 어, 그런 부위에서 발생하는 조루증의 원, 조루증은 어, 이 마, 말단의 음경을, 신경을 제한하는 노력만 가지고는 어, 치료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타겟이 다른 거죠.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 조루증의 그 치료에 있어서 수술 치료가 갖는 좀 제한적 범위가 있을 수밖에 없겠다는 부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수술을 좀 하시게 되면 수술 부위, 끊는 수, 신경 부위에 약간의 통증이 유발되는 경우도 있고, 또 그리고 그 수술 후에 신경이 재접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효과가 좀 있다가 나중에는 다시 돌아가는 이런 문제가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어, 드물지만 발기능이 조금 약화되는 그런 문제를 안고 되, 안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약물 치료인데요. 이 약물 치료는 그 예전에 우울증을 치료하다가 우연찮게 발견한 약물들입니다. 우울증을 치료를 하다 보니 환자분들이 이런 컴플레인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무슨 약을 썼길래 그 약을 먹으니 내가 부부관계를 하는데 사정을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부작용을 좀 들으니까 요걸 이제 그 제약회사한테 보고를 했겠죠. 그 제약회사가 이 얘기를 듣고 예전에 비아그라의 경험, 경우처럼 아, 그러면 우리가 이거를 어, 조루증 치료를 한번 적극 그쪽 부분을 치료하는 약물을 한번 개발해 보자 라고 해서 개발된 약물들인데요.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신경물질의 흡수를 제한하는 그런 약물들입니다. 우리가 사정을 할 때 우리 뇌에서는 세로토닌이라는 신경물질이 폭발적으로 이렇게 흡수가 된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런 그 세로토닌 재흡수되는 과정을 막아주는 그런 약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약물도 안타깝게도 치료의 범위가 많은 분들이 도움을 받으면 좋겠는데 생각보다는 적용되는 부분들이 좀 적어요. 그래서 어, 먹었는데 효과를 특별히 많이 못 보고 오신 분들도 많이 있고요. 또 처음에 먹었을 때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는데 좀 부작용이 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식거린다든지 울렁울렁 한다든지. 그래서 이런 말씀들을 하세요. 관계를 하는데 마치 멀미를 하면서 관-, 멀미가 있는 상태에서 관계를 하는 것 같다. 그래서 좀 쓰기가 좀 어렵다라고 얘기하신 분들도 있고, 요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없다 하더라도 이거를 장기간 조금 이용하기엔 조금 어려움이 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게 이제 세로토닌이라고 하는 물질의 흡수를 지속적으로 제한하거나 그러면 이 반대작용을 하는 도파민이라고 하는 신경물질이 있는데 그 신경물질의 활성을 좀 억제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 신경물질, 이 도파민이라는 물질은 우리 남성이 성적으로 충동이나 흥분을 느껴서 성반응을 할 때 처음 촉매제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어, 이게 이제 상대적으로 활성이 떨어지게 되면 어, 우리가 이제 초기에 어, 성욕감퇴라든가 또는 흥분장애라든가 어, 이런 것에서 비롯된 발기부전도 경험하게 되는 경우도 있어서 어, 좀 주의가 필요한, 오래 쓰기에 조금 주의가 필요한 약물들입니다. 어, 그리고 또, 어, 아쉬운 점이 있다면 약을 먹어야만 어, 이런 반응이 일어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 환자분들이 원하는 건 약을 먹을 때만 반응하는 게 아니라 약을 먹지 않고도 어, 내가 자발적으로 사정 조절을 가능한 그런 상태를 회복하는 것이 치료의 목적인데, 약물을 무슨 평생 동안 써야 되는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이런 약물 치료가 어, 초반에 좀 듣는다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계속 이 약에 의존하기가 좀 어려워지는 그런 감정적인 부분도 좀 있습니다. 자, 이번에 두 번째는요, 조루증은 타고난 질환인가 하는 부분인데요. 음, 제가 팔자인가요? 물어보면 반드시 꼭 합니다. 아닙니다. 절대로 아닙니다. 조루증은 절대로 팔자가 아닙니다. 아, 이분들이 이제 예전의 상황은 사실 모를 거 아니에요. 어렸을 적에 내 몸의 환경은 어땠을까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 몰랐던 부분이고, 성인이 돼서 누군가 여성을 만나서 첫 관계를 할 때 굉장히 빨랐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나는 원래부터 빨랐, 빨랐나 보구나. 그리고 그 이후에도 마찬가지로 다양한 경험 속에서도 동일한 반응이 빠르게 결정이 되니까 본인들은 이런 생각을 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분들께 꼭 무슨 얘기를 드리냐면, 여러분들이 어렸을 적에 그 엄마 뱃속에서 바로 태어났을 때 신생아 시절에는요, 이 아이들의 그 이 자극을 줬을 때 그 자극에 대한 반응이 대부분 비슷합니다. 뭐 파악 반사라든지 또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발, 발바닥을 긁어주는 이런 반사 자극도 이렇게 줘보고 반응도 보고 그러는데 애들이 다 비슷비슷한 정도로 반응을 해요. 사실은 우리 몸은 이 신생아 때 태어났을 때는 이 몸의 조건이나 반응의 조건이 다 비슷해요. 그런데 이런 몸을 갖고 자라다가 우리가 어떻습니까? 각각의 삶의 모습들이 달라요. 음식을 먹는 것도 다르죠. 그 다음에 의복도 다르죠. 또 주변의 생활 환경도 다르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사춘기 때 자라나서 성적 자극을 받아들이고 어, 그걸 해석하고 반응하고 하는 이런 경험들이 다 다릅니다. 정말 열심히 막 거기에 탐닉해서 했던 친구들도 있고, 약간 뭐 이렇게 도덕적인 이유 때문에 그걸 좀 멀리하고 그랬던 친구들도 있고요. 이런 다양한 경험 속에서 어, 몸의 조건과 어떤 반응의 조건이 점점점 차이가 나는 거예요. 처음에 이렇게 같았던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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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차이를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어떤 성적 자극을 받아들이는 그 몸의 조건이 무난하게 예민하지 않게끔 반응하도록 몸이 그 커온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요. 아니면 반대로 조건이 잘못 주어져서 어 예를 들면 술을 많이 먹는다든가 어 어떤 성적인 접촉에 감염 요소를 좀 감염 환경에 많이 노출됐다든가 뭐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 요건들에 따라서 어 다른 타인에 비해서 몸이 되게 민감해진다든가, 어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춘기 때 어떤 성적 자극에 대한 어 탐닉 정도에 따라서 어 내가 반응하는 그런 과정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이제 학습이 이루어지거든요. 어 그런 부분들이 사람마다 개개인의 차이가 생기면서 결론적으로는 나빠진 거예요. 나빠진 거. 그러면 돌아갈 수 있느냐? 네, 돌아갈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누구나 예외 없이 필요하다면 이런 나빠진 몸의 조건은 저희들이 의학적인 도움을 드릴 수 있고, 또 나빠진 반응의 조건은 추후에 저희가 설명드리는 인지행동치료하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얼마든지 극복하거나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항상 환자분들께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조루증은 누구라도 예외 없이 반드시 치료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절대 팔자가 아닙니다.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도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부분은 꼭 마음속에 기억을 해두시고, 어, 여러분들이 노력을 통해서 얼마든지 치료될 수 있는 질환이 바로 조루증이라는 점을 꼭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이 강은 여기까지 예, 마치겠습니다.